안녕하세요. 국민체육 백과 함께하는 스포츠 백 퍼센트 릴레이 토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양세원입니다. 저는 오늘 또 한 명의 스포츠 스타를 만나러 이곳 성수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선수 만나려고 하니까 정말 가슴이 설레가지고 밤잠을 설치면서 이곳에 왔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도둑이야 도둑! <laughs> 전 세계 여성 팬들의 마음을 훔친 이 여심 도둑, 파리올림픽 펜싱 남자 사브르 금메달리스트 오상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그 오상욱 선수 하면 펜싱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 뛰어난 외모로 정말 많은 팬들이 이제 오상욱 선수한테 이제 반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파리올림픽에서 획득한 두 개의 금메달 포함해서 세상의 모든 금메달을 다 가진 그랜드 슬래머신데요. 지금까지 딴 메달의 개수 혹시 몇 개인지 세보셨나요?
어, 아니요. 세보진 않았어요. 진짜 막 그랜드슬램을 내가 꼭 해야겠다라는 그런 목적이 없이 계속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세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나무위키를 검색한 결과 금메달 마흔다섯 개, 은메달 일곱 개, 동메달 열다섯 개, 토탈 예순일곱 개로 나와 있습니다.
마흔다섯 개.
만약에 이 펜싱 기념관을 짓는데 그중에 딱 하나만 메달을 전시할 수 있다면 어떤 메달을 전시하고 싶으세요?
와, 그러면 저는 제일 처음에 땄던 메달, 이 동메달인데 그거를 아마 전시할 것 같아요.
네. 어, 이유는요? 저는 금메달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왜 동메, 네.
아, 금메달 제, 저희 집에 놔야 되니까 안 되고요.
아, 금메달 집에 놔야 되니까.
예, 동메달
처음 그때 좀 의미 있는 메달이었나 봐요. 그때 그
엄청 의미 있었죠. 왜냐면 그때 당시에 만 열여덟 살 때였는데 이제 메달 따는 게 진짜 불가능할 정도로 세계적인 선수가 너무 많았고 그 베테랑 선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땄다는 게 되게 뿌듯했죠.
음. 그때 당시 심경 좀 어떠셨나요?
음, 축하해준다고 말도 많이 했고, 아, 뭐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니까 그땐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조금 막 경기할 때 막 잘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근데 뭐 계속 이제 그때부터 못하기 시작했어요. 예, 메달도 못 따고 거의 한 몇 년간 못 땄는데 그러면서 아, 내가 뭐 잘하는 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그때부터 조금 이런 외부의 시선이랄까?
음.
그런 거를 많이 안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 거에 있어서 압박이 좀 왔는데 극복한 방법이 따로 있었을까요?
근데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메달을 따고 나서 이제 몇 년간 못 따는 그 텀에 점점 내 실력이 이렇게 퇴색되고 내 이런 기술들이 다 파악이 되나 이러-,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음. 오, 그냥 그걸 인정함으로써 그냥 좀 괜찮아지셨다 이런 얘기인 건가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좀 자기 파악을 좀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음. 원래 그렇게 감정 기복이 별로 없는 스타일이세요?
네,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최근에 가장 크게 화났던 적?
네, 서울에서 이제 운전하다가 아, 너무 끼어들더라고요.
음. 아, 운전할 때는 화나는 거 어쩔 수 없죠.
아, 그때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면 최근 들어서 가장 이제 슬펐던 적이라든지 기뻤던 적이라든지 감정 기복이 좀 크게 있었던 적이 언젠가요?
슬펐, 그냥 뭐 올림픽 땄을 때 뭐 기뻤고요.
<laughs>
어, 그렇게 크게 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이벤트들이.
어, 지금 되게 잘생긴 얼굴로 계속 그렇게 얘기하니까 살짝 로봇 같거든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니면 원래 멘탈 관리를 잘 하시는 건가요? 그 멘탈 관리 비법이라든지 그런 걸 좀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
멘탈 관리요?
네.
아, 그냥 성격 자체가 조금 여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같이 지내던 사람들이.
어. 그래서 지금 뭐 올림픽 메달 땄을 때 기뻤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제가 또 오상욱 선수의 기뻤던 또 한순간을 한번 짚어보자면 한국 사브르 최초의 고교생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얻자마자 세계 랭킹 일 위였던 구본길 선수를 꺾고 이제 또 파란을 일으키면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됐어요.
네.
그때 당시 기분 어떠셨습니까?
음. 그때, <laughs> 그때 좋았죠.
네.
그때 세계 랭킹 일 등이 이제 구본길 선수였는데 그 선수를 이기면 제가 세계 랭킹 일 등이 막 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이겼을 때 엄청 기뻤죠. 근데 정작 이제 진짜 국가대표 선수에 들어가서 막 해외 시합을 뛰어보니까 아, 진짜 내가 했던 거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꼈죠.
음. 근데 항상 기뻤다고 얘기하시면서도 기쁜 표정이 아닌 얼굴로 이제 기뻤다 하시는데 한번 이렇게 좀 기쁜 표정 이렇게, 이렇게 표출을 한번 해주세요.
<laughs> 기쁨, 기뻐요.
네, 네, 기쁘, 기쁘신 거 맞죠?
예. 기쁨, 예, 기쁩니다.
네, 네. 큰 키의 선수들은 보통 스피드가 좀 떨어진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근데 오상욱 선수는 스피드, 파워, 속도, 유연성까지 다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게 저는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왜냐면 그 근데 제가 옛날에 키가 엄청 작을 때 펜싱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저도 봤습니다. 백육십이실 때.
네.
네.
그래서 그 키 작은 사람들이 하는 펜싱을 했었어야 했어요. 막 빨리빨리 움직이고.
음.
근데 이제 갑자기 확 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스텝 같은 거를 계속 이제 사용을 하니까 어, 키에 비해 좀 빠르다라고 얘기를 많이 듣죠.
어. 음. 음. 그 방금 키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이제 설레는 키 차이 요즘 유행하는 거 아시나요? 이렇게 같이 서가지고 키 차이 얼마나 나는지 보는 거 지금 한번 서주실 수 있나요?
네. 아, <laughs> 지금 유행인가요?
네네. 한번, 한번 서주실 수 있나요?
어, 처음 듣는데요?
어.
몇, 몇이세요?
저요? 어, 한번 맞춰보세요.
어, 육십, 육, 육십이 정도?
근데 여자 키를 되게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laughs> 네, 전 육십 한 삼 정도 되고요. 그래도 네.
아, 왜냐면 저 곽윤기 선수랑 친한데 곽윤기 선수 딱 생각하니까 곽윤기 선수가 조금 작다 싶으면 이제,
아, 아. 여기서 곽윤기 선수를. 음, 곽윤기 선수가 이거 보면 살짝 속상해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그게 또 윤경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네.
이천이십오 년 서울 에스케이텔레콤 국제 그랑프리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많은 인-, 일반인 팬분들이 와서 응원을 해주셨어요.
네.
사실 저도 되게 가고 싶은 마음이었거든요.
네. 근데 왜 안 오셨어요?
<laughs> 어, 갈 걸 그랬어요. 이렇게 또 한번 얼굴 뵀잖아요. 네.
바쁘셨던 건 아니었구나.
<laughs> 네.
아.
근데 그때 좀 감회 어떠셨어요? 일, 네.
그때 일단 좀 뿌듯한 것도 있었죠. 근데 조금 뭔가 욕심일 수 있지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확실히 펜싱이 조금 관중 수가 현저히 떨어져요.
음. 음. 음.
뭐 전보다 많이 와주신 거는 되게 감사하지만 아, 조금 더 많은 사람이 찾아와서 보면은 재밌을 텐데 좀 아쉽다라는 생각도 조금 있었죠.
음. 음. 그리고 또 많은 팬분들이 사실 좀 아쉬워했던 게 그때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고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아쉽게 이제 팔 강에서 탈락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 이제 예상을 좀 하셨나요?
네. 이런 안방에서 할 때, 그리고 응원도 되게 많을 때 그때 이제 메달을 또 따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국제 무대는 확실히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좀 컨디션 싸움이 크거든요, 사실. 저보다는 그때 이제 그 친구가 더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선수랑 할 때 부족했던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또 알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빨리 이렇게 그런 부분을 헤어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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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파리올림픽 끝나고 오상욱 선수 찾는 곳이 정말 많았잖아요. 그때 당시 방송 출연이나 씨에프 촬영 같이 대외 활동이 마-, 대외 활동이 많았는데 그때 했던 것 중에 좀 재밌었던 활동이 있었나요?
네. 끝나자마자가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이제 운동만 진짜 계속 하다가 그런 이제 새로운 거를 이제 계속 하고 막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그러다가 이제 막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피로가 좀 오면서 아, 이것도 진짜 쉬운 게 아니구나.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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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을 계속해서 그런지 바이오리듬이 딱 있잖아요.
어.
오전에 하고 오후에 하고. 근데 이거는 막 그런 거 없이 막 새벽에 할 때도 있고 막 이게 다르니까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음. 예능 프로 요즘 종종 나오시더라고요.
핸섬 가이즈라고 하고 있는데, 예, 오늘 해요.
네. 오.
예, 오늘 하는데 여덟 시 이십 분에 티비엔에서 하는데요.
어, 지금 본방사수 약간 요청받은 느낌인데?
어, 예.
<laughs> 지금 타 채널에서.
여덟 시 이십, 어디 보고 얘기해? <laughs> 여덟 시 이십 분에 티비엔에서 그 핸섬 가이즈라는 프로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디, 어디 한번 보고 얘기하실래요? <laughs>
많이 봐주시라고.
오늘 제가 여기 온 목적 중에 또 가장 중요한 이제 목적 하나, 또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가 있는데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이건 정말 질문에 있습니다.
이상형, 자, 봐도 돼요?
제가 사심 담아서 하는 질문 아니고요. 네. 정말입니다. 이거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음, 있었어.
네.
음.
오해받을까 봐 또.
저는 처음에 그게 좋아요. 그 사람의 첫 인상이 있잖아요.
음, 어.
왜냐면 지금까지 이제 만났던 사람들이 어, 첫인상이 되게 좋았는데 그 느낌이 계속 갔어요.
그럼 좀 선호하는 거는 결국 첫인상이 중요하다.
네, 첫인상.
선호하는 첫인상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어서 밝은 사람이 더 좋은 것 같고, 어떠한 포인트가 있다라기보다는 뭔가 그 사람의 아우라가 있잖아요.
음. 아.
저는 그 아우라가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혹시 이 틈을 타서 제 첫인상은 어땠는지 한번.
잠깐만요.
<laughs>
<laughs> 없는데요.
네.
<laughs>
<laughs> 살짝 설렐 뻔했네. <laughs> 네, 아무튼 그 질문 없던 걸로 하, 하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학창 시절에 운사모라는 단체에서 지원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상욱 선수가 운동을 하는데 어떤 지원을 해주셨던 거죠?
네. 운동할 때 그때 이제 저는 친형이랑 운동을 같이 했거든요.
음.
근데 펜싱 장비 자체가 좀 비싸니까 형 걸 좀 물려받거나 아니면 거기 이제 학교에 졸업하시는 분들 걸 물려받는 경우가 되게 흔했어요, 그때는.
음.
근데 이제 운사모에서 이제 한 달마다 장비나 이런 훈련 지원금 같이 해가지고 계속 도와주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그걸로 이제 뭐 장비를 사서 훈련할 수 있었고 그런 거 많이 도와주셨죠.
결국 그 운사모가 지금의 오상욱 선수를 좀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되게 많이 도와주셨죠, 진짜.
아, 그 지금 오상욱 선수를 보면서 펜싱 선수를 꿈꾸는 어린이들도 있을 텐데 그 어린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네. 운사모에 처음 제가 이제 됐을 때 저랑 같이 있던 이제 동기들, 선배들, 뭐 후배들이 이렇게 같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보다 더 특별하게 잘하나 이런 잠깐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 당시에 중학교 때니까 잠깐 이제 자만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지원을 받더라도 그냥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했으면 더 좋았을 거리라는 생각은 좀 하-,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냥 이제 감사하고 더 보상한다는 의미로 더 열심히 하고 그런, 그런 마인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어, 저는 오늘 하루를 좀 잊지 못할 것 같고 인생에서 <laughs> 좋은 추억으로 한 장으로 남을 것 같은데 오상욱 선수에게 있어서 인생에 딱 한 장면만 남길 수 있다면 어느 순간이 될까요?
네. <laughs> 한 장면요?
네.
이게 가족이 제가 삼형제인데 다섯 명이서 이제 여행을 가는 경우가 거의 고등학교 때인가 막 엄청 어렸을 때인데 그때 좀 이렇게 사진을 좀 남겨놓으면 어땠을까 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찾고 싶은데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찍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죠.
어. 그럼 오상욱 선수의 인생을 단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폭등과 폭락이 없음?
폭등과 폭락이 없음. 너무 오상욱 선수 같은 답변이라 지금 좀 <laughs> 놀랐어요. 되게 그 이 답변 자체도 너무 묻어남을 딱 드러내는 폭등과 폭락이 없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자면요.
네. 아, 운동으로 치면은 이제 뭐 잘할 때가 있고 기복이라 그럴까요?
음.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제 크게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성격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런 것도 크게 없는 것 같고.
음. 그래서 그 오상욱 선수의 성격 자체가 또 그런 기복 없이 변수 없이 잘하는 선수로서 또 성장할 수 있게 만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어서 빠질 수 없는 코너죠. 오상욱 선수 악력 측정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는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생 때는 그럼 어느 정도 나왔는지 기억하세요?
고등학생 때는 진짜 많이 나왔죠. 한 팔십 명 나왔죠.
근데 저도 좀 악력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여자치고.
네.
제 악력을 먼저 한번
아, 예, 예.
양 아나운서 먼저 찍겠습니다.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연약한 척 하고 싶은데 리얼함을 위해 진심으로 쥐어 짜내보겠습니다.
그만 들어가, 그만 들어가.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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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우와! 뭐 잘하시는 거예요?
몇 나왔습니까?
삼십사 점 사.
아, 저 진짜
아,
제가 전완근이 좀 커요.
아, 이렇게 바로.
<laughs> 네, 전완근이 좀 커요. <laughs> 오상욱 선수 악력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자세인데.
오.
칠십육 점 오.
칠십육 점 오.
와, 거의 두 배 넘는.
와, 이거밖에 안 된다.
지금, 지금까지 일 등입니다.
아, 지금까지 일 등이에요, 이게?
지금까지 일 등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국민체력 백! 국민체력 백에서 운영하는 체력인증센터에서 체력 검증받고 체력 증진 교실에서 운동하고 튼튼머니 모으고 그렇게 모은 튼튼머니로 스포츠 시설에 등록하거나 스포츠 용품 구매하고 이거야말로 일석이조겠죠? 뭐라고요, 오상욱 선수? 튼튼?
머니.
튼튼?
<laughs> 머니.
네, 튼튼머니 오상욱 선수도 홍보해줬습니다. 다들 튼튼머니 기억해주세요.
아,
<laughs> 펜싱으로 세계를 제패한 남자 오상욱 선수 만나봤는데요. 오늘 함께하면서 정말 제 광대뼈가 한껏 올라가가지고 어떻게 나왔을지 걱정이 되는데 오늘 이걸 함께 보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정말 잇몸 미소 지으시면서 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상욱 선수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원래 조금 딱딱한 거라고 전 좀 생각을 했는데, 아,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좀 막 뭐 예능 찍는 것처럼 되게 재밌고 시간도 엄청 빨리 갔던 것 같아요.
네. 오. 음, 그건 또 엠씨의 역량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그런가요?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제 첫인상은 어땠나요? <laughs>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혹시?
네, 뭐라고요?
<laughs>